네, 안녕하세요. 스마트 김과장입니다. 오늘 BMW 엑스쓰리의 견적과 즉시 출고 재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견적은 그냥 참고용으로 한번 봐주시고, 왜 그러냐면 지금 아직 구월달 어, 정규 입항 물량이 추가가 안 됐습니다. 그리고 프로모션도 모든 딜러사에 통합이 안 됐기 때문에 어, 이제 정확한 정보는 아니고 조금 변동될 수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래 일단 보통은 이제 모든 딜러사가 정규 물량과 배정받은 물량 봐서 프로모션 이렇게 정해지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거 나오고 난 다음에 어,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어, 리스와 장기 렌트 견적이고요. 육십 개월 이만 킬로 선납금 삼십 퍼센트 잔존가치 최대치로 했지만 이 조건은 원하시는 대로 변경이 가능하시고, 아 나는 만기 때 인수를 하겠다, 나는 만기 때 반납을 하겠다, 또는 나는 월 납입금 상관없이 그냥 금리만 최저로 가겠다 하시면 그거에 따라서 이 견적 조건을 다르게 세팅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문의를 주실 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리스와 장기 렌트 비교 견적이고요. 어, 리스가 유리하신 분이 있고 렌트가 유리하신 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상담을 통해서 하시면 됩니다. 엑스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아이, 그러니까 가솔린 빼고는 어, 디젤 하이브리드는 재고가 그렇게 뭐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네, 봐주시고, 다음 이십아이 모델입니다. 이십아이가 아무래도 대기가 조금 하셔야 되고, 그래도 뭐 이제 오래 걸리진 않고 보통은 한두 달 안에는 대부분 티-, 출고가 다 가능합니다. 딜러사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이런 것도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견적서는 자세히 보실 분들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고요. 다음은 이제 삼사, 삼공이 모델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이제 그 프로모션이 어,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전기차 제외하고 엑스쓰리 중에서 그러니까 아이엑스쓰리 빼고는 삼공이가 프로모션이 가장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엑스포 보겠습니다. 엑스포 같은 경우는 프로모션이 뭐 그렇게 크게 변동이 있는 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건 이제 항상 고만고만하다고 보시면 되고, 즉시 출고 재고 있는 쪽으로만 어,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 살펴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구월 입항 물량이 추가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재고가 많이 없습니다. 네, 스물세 대 있고 엑스쓰리가 스물세 대, 엑스포가 네, 다섯 대 정도 있습니다. 아이엑스쓰리 같은 경우는 한 대밖에 없는데 아이엑스쓰리가 어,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았죠. 그리고 추가 혜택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저번 달에 만매, 많이 판매가 됐고요. 그 다음에 엑스쓰리나 엑스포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이제 판매가 잘 되는 차종, 차종이기 때문에 어, 굳이 뭐 프로모션이 그렇게 엄청나게 등, 등락을 하지 않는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구월달 입항 물량이 아직 안 들어와서 정확한 정보는 네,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들어오는 대로 안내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분이 연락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